아, 죄송해요. 아, 어디가 가지마. 저 왔습니다. 얘들아 봤어? 야, 나 노빠꾸 나온 여자야. 탁재훈 씨 재밌냐고요? 근데 탁재훈 씨는 진짜 그 방송할 때 책상에 앉아있을 때 빼고는 얘기를 못 나눴어. 근데 드립이 상타치던데? 드리퍼로서? 진짜로 디제이 디오씨인 줄 알고 사전 인터뷰 때도 탁재훈님 뭐 이렇게 뭐 물어보고 규진님 물어보길래 아, 저 안다고, 아, 내가 나 이런 사람 이랬던 것 같은데 가가지고 하니까 어 진짜 몰랐어요. 진짜. 아, 그래 컨츄리 꼬꼬 김미 김미 김 나 찾아봤어 나중에. 진짜 주변 사람들이 다 카톡 왔길래 뭐지 하고 들어가 보니까 내 영상을 본 거야. 그래도 이틀 만에 백만 찍어서 너무 행복하네요. 아니 근데 얘들아 솔직히 진짜 내가 사과하고 싶은 게 있어요. 진짜 카리나님 진짜 카리나님 진짜 제가 진짜 죄송합니다. 진짜 제가 닮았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. 카리나님이 진짜 반만 닮았다고 생각하고 싶은 진짜 저 카리나 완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진짜 제가 거기 나가가지고 애초에 팬들이 이제 뭐 약간 담그려고 진짜 약간 나락 보내고 약간 카리나님한테 고소 당하게 하려고 장난식으로 약간 과리나 이런 식으로 저를 약간 놀리려고 했던 건데 이게 이게 또 진짜 잘못 그게 해가지고 닮았다는 식으로 이렇게 좀 된 것 같은데 진짜 절대 아닙니다. 아 제대로 제대로 사과하겠습니다. 진짜 카리나님 진짜 니네 빨리 사과해. 너네가 너네가 담그려고 맨날 사세대 이쁜 뭐 장원영 그 카리나 얘기해서 그런 거잖아. 빨리 너네 사과해. <laughs> 야, 너네가 놀린 거잖아. 빨리 사과해. 나 진짜 에스엠한테 고소당하면 어떡하냐고. 아, 우린 카린나 얘기한 건데? 아, 예? 그래, 그 차라리 카린나라 해줘, 카린나. 야, 근데 카리나님도 저 노빠꾸 탁재훈 보고 뭐야 이 사람은 나 반도 안 닮았는데 약간 이렇게 하면서 욕했을 수도 있는데 나의 존재만을 알게 됐다는 거야. 난 행복할 수도 있어. 뭘 드비우도 말했어야지. 야, 이 새끼들 진짜 나 약간 동서남북으로 담그려고 하네? 아 진짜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카리나님, 장원영님. 저 진짜 닮았다 생각 진짜 일도 안 하고요. 저 진짜 그냥 그냥 사제대 여들 이쁜 사람들 보면 저도 해볼래 해요. 너무 이쁘다 이러고 그냥 그런 그냥 일반인일 뿐이에요. 진짜 여러분들은 진짜 너무 진짜, 진짜 뭐 짬니나 이 새끼야. 그냥 그런 거 하지도 마 진짜 이씨.
증여금망스 하트님, 사과합니다. 카리나보다 세연이가 이쁨.
아, 이 새끼 미쳤나봐. 진짜 이거 제 팬 아니에요. 제 팬 아니에요. 아 진짜 제 팬 아니에요. 저 사람 저 누군지 몰라요. 저 새끼 고소해요. 저 새끼 고소해요. 아 진짜 절대 아니에요. <coughs> 혹시나 그 노빠꾸 보시고 저의 존재 안 것만은 저는 성덕이라 전 오늘만 살다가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. 아 저는 글자가 안 보여요. 오늘부터. 저는 오늘부터 글자가 안 보여요. 뭐라고요? 저 잘 안 보여요. 뭐라고요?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얘들아 진짜. 내가 회장님을 때릴 순 없으니까. 아 진짜 그 진짜
증여금망스 하트님, 카리나 알바노, 세연이 업, 존예세연 한양세키어.
아 이런 애들이 진짜 안티예요. <laughs> 이런 애들이 제 안티입니다. 나 이러다가 진짜 나락가는 거 아니냐고. 아 진짜
과리나 미러전.
제 나무위키에도 있겠지만 제가 카리나님의 진짜 팬이거든요. 진짜 너무, 너무 사랑합니다. 제 팬들도 지금 다 인정치고 있어요. 와, 진짜 카리나는 못 비비지 이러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제 이번 촬영 너무 재밌게 했고 조회수 백만도 나오고 다 보긴 했죠? 진짜 제가 살면서 하루 만에 백만 찍은 영상은 거의 처음이지 않나 하는데
카야르님 별풍선 서른세 개. 카리나보.
진짜 이쁘게 봐주시고 구독하신 분들도 너무 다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행복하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충땅. <laughs> 너무 재밌게 방송하긴 했어. 아, 사실 조금 더 드립치고 약간 여기서 하는 것처럼 하고 싶었는데 유튜브 친구들이 많이 놀랄 것 같아가지고 더 드립치는 거는 여기서 할게요. 그리고 노빠꾸 재밌게 봐주신 우리 유튜브 친구들 여러분들 다 감사하고 선풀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증여금맘스 하트님 별풍선 열 개.